여러분은 특별히 기억에 남는 식사가 있으십니까? 누구에게나 아주 중요한, 인생에서 아주 중요했던 식사 자리가 아마 있을 것입니다. 첫 데이트, 첫 만남에서의 식사가 기억에 남을 수도 있겠고, 아니면 상견례 자리같이 아주 중요한 순간의 식사가 기억에 남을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듣기로 이제 범어동에 가면 아주 유명한 그 스테이크 하우스가 있다고 합니다. 몇십 년 된 아주 오래된 전통이 있는 레스토랑인데 예전에 거기에서 그렇게 소개팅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스테이크를 함께 먹으면서 같이 소개팅을 했다고 하는데, 혹시 거기에서 이렇게 첫 만남을 가지신 분들께는 아마 그런 식당이 아주 중요한 특별한 곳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에게도 기억에 남는 식사가 있었습니다. 결혼 첫날 밤 저녁 식사였습니다. 제가 토요일 날 이제 결혼식을 했는데요. 주일 예배를 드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신혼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신혼 첫날 밤을 서울 시내에 있는 한 호텔에서 이제 보냈습니다. 제가 일부러 그 코엑스의 호텔을 잡고 저녁에 이제 근사한 곳에 가서 식사를 하려고 다 계획을 세웠습니다. 제가 계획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호텔 근처에 있는 아주 근사한 레스토랑을 다 찾아놓고 준비를 했는데 막상 결혼식을 마치니까 너무너무 피곤해서 밖에 나갈 힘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결혼식이 그렇게 힘든 일인지 몰랐습니다. 새벽부터 아내와 함께 헤어를 하고 메이크업을 하고, 또 서울은 이제 주말에 차가 막히니까 그 미용실에서 다시 식장까지 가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너무너무 힘들어서, 정말 힘들어서 결혼식 두 번 못하겠다 싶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호텔에 왔는데 정말로 밖에 한 발짝도 나갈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놓았던 그 레스토랑에 가지는 못하고 룸 서비스를 시켜 먹었습니다. 신혼 첫날 밤에 아내와 함께 그 룸서비스를 먹으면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보통 이제 호텔에 가면 룸서비스가 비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는 잘 엄두를 못 내는데, 그래도 신혼 첫날 밤이니까 돈 생각하지 않고 시켜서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마 지금까지 제가 호텔 룸서비스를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신혼 첫날 밤의 그 저녁 식사가 아주 특별한 식사였습니다. 한국 사람에게는 먹는 것이 참 중요한 일입니다. 오죽하면 우리가 인사할 때 식사하셨습니까? 라고 인사를 할 정도이지요. 장례식에 우리가 조문을 가도 그 조문을 하고 나서 상주가 식사하고 가세요 라고 꼭 이야기를 하십니다. 참 어색한 일이죠. 미국 같은 나라에서는 장례식을 가면요, 아무런 먹을 거 주지 않습니다. 그 슬픔을 당한 유족을 위로하러 온 것이지 우리가 먹으러 온 게 아니잖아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장례식에도 꼭 식사하고 가세요라고 말할 정도로 먹는 것이 중요한 문화입니다. 성경에도 보면 그 먹는 음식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구약 시대에도 먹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이야기였고요. 신약에도 많이 나옵니다. 예수님을 공격했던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긴다라고 비방할 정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음식이 필요한 존재, 음식을 먹어야 하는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먹고 마시는 것은 단지 생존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성경 안에 보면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언약의 식사라는 개념입니다. 커버넌트 밀이라고 부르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구약과 신약 전체를 관통하는 언약의 식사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근동에서는요, 두 사람이 함께 언약을 맺을 때, 약속을 맺을 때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한 식탁에서, 한 테이블에서 함께 밥을 먹는다는 것은요, 아주 특별한 관계 안으로 들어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중동 지역에서는 함께 식사하는 것에 중요한 의미를 둡니다. 같이 밥을 먹었는데, 함께 식사를 했는데 그 사람을 배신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야곱이 라반과 언약을 맺는 장면이 나옵니다. 야곱이 삼촌 라반을 위해서 20년 동안 일을 했습니다. 그 사이에 레아와 결혼도 하고 라헬과 결혼을 하고 큰 가족을 이루고 많은 이제 가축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러자 라반이 돌 무더기를 세우고 우리가 그 앞에서 언약을 맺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가 상대방을 해치지 않고 서로의 경계선을 넘지 않겠다는 그 약속을 하자고, 언약을 맺자고 제안한 것입니다. 창세기 31장 53절 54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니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내고. 아멘. 야곱과 라반이 지금 언약을 맺고 있는데 그 중에 무엇을 했나요? 그들이 함께 떡을 먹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상대방을 배신하지 않겠다라고 지금 언약을 맺고 있는데 그 중에서 함께 식사를 한 것입니다. 영원히 지속되는 그런 영속적인 관계를 맺을 때 함께 식사를 한 것입니다. 개인과 개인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한 민족이 언약을 체결할 때에도 식사를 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그 민족이 시내산에 도착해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모세가 이제 시내산 위에 올라가서 율법을 받고 그 율법에 기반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이 언약을 체결한 것입니다. 구약성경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언약이 바로 시내산 언약입니다. 그런데 이 언약을 체결할 때에도 그곳에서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출애굽기 24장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아멘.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났는데 어떻게 먹고 마실 생각을 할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돌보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우리의 육체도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 육체에 어떤 필요가 있는지 다 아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과 영원한 그 언약을 체결하실 때에도 언약의 식사를 하게 하셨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먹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음식 주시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심지어 천국에 가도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준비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조성진 씨가 최근에 인터뷰를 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연주를 하고 공연을 하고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 어떻게 스트레스를 푸십니까? 라고 질문을 받았는데 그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스트레스를 풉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얼마나 인간적인 대답입니까? 고상한 척, 우아한 척 하지 않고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스트레스를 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로 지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식사를 준비하십니다. 구약에 보면은 엘리야 선지자가 완전히 탈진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음식을 준비하셨습니다. 신약에 보면 수많은 군중들이 배고파할 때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그들에게 음식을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월절, 칠칠절, 장막절, 3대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게 하는 그런 식사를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는 아주 특별한 식사를 준비해야만 했습니다. 어린 양을 통째로 이제 불에 구워야 했고요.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을 먹어야 했습니다. 또한 힘든 그 광야 생활을 기억하기 위해서 쓴 나물도 준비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단지 허기를 때우기 위한, 채우기 위한 그런 식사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시고 그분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 기억하기 위한 언약의 식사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그 마지막 만찬, 최후의 만찬을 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가졌던 날이 어떤 날이었을까요? 우리 대충은 알고 있죠. 유월절 그 절기 기간인 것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그날이 어떤 날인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12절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아멘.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가지셨던 날이 정확하게 언제였습니까? 유월절 양 잡는 날이었습니다.
수많은 날 중에서 유월절 양을 잡는 그날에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가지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의 인생에서 우연은 단 한 가지도 없었습니다. 예수님께 일어났던 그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예언하셨던 그 일을 다 성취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 하나님의 약속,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가셨습니다. 유월절은 어떤 날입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해방된 날입니다. 그날 밤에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장자들이 다 목숨을 잃었는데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뿌린 그 이스라엘 민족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의 억압으로부터 해방하신 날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들이 유월절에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흠없는 어린 양의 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옛 언약, Old Covenant의 핵심이었습니다. 흠없는 어린 양을 제물로 드렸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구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로 그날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최후의 만찬을 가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기 때문입니다. 누가 이 진리를 선포했습니까? 여자가 낳은 이 중에 가장 큰 자인 세례 요한이 이 진리를 선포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예수님이 누구이신가에 대한 가장 정확한 선포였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이것보다 더 정확하게 예수님의 정체성을 선포한 그 말씀은 성경에 없습니다. 아마 세례 요한은요, 본인이 이 말을 하면서도 이 말의 정확한 의미가 무엇인지 몰랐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을 보지 못하고 먼저 죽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령님께서 그의 마음 가운데 감동하사 예수님의 정체성을 아주 정확하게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감당하실 그 구속 사역을 예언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옛 유월절에는 흠없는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 구원은 애굽의 억압으로부터의 정치적인 구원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옛 언약, Old Covenant입니다. 새 유월절에는 죄 없는 어린 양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았습니다. 이것은 죄의 억압으로부터의 영적인 구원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새 언약, New Covenant입니다.
옛 언약과 새 언약은 둘로 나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유월절 양 잡는 그날에 최후의 만찬을 가지셨던 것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유월절 양이 되어서 온 세상 죄를 위해서 죽을 것이라는 것을 주님께서는 다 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가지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6장 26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아멘. 아마 여러분들이 제자들이었다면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잘 이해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떡을 가리켜서 자기의 몸이라고 하시는지 아마 이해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유월절 전통에서는요, 유월절 그 떡을 나누면서 하는 그 말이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유월절에 그 무교병을 떼는 랍비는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땅에서 곡식을 내시는 우주의 왕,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것은 우리 조상들이 먹었던 고난의 떡입니다. 이 떡은 수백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며 당했던 고통을 상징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유월절에 떡을 나누었다는 것이 당시의 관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요, 과거에 애굽에서 당했던 고난의 상징인 무교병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으시고 이것이 자신이 당할 그 고난을 상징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떡이 쪼개지는 것처럼 예수님의 몸이, 예수님의 살이 찢길 것이라고 예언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알고 있는 우리는 그 의미를 다 알 수 있지만 아직 십자가 사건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 제자들은 그 의미를 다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잔을 가지시고 한 번 더 자신의 죽음을 예언하십니다. 마태복음 26장 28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이 말씀을 듣고 나서야 제자들은 무슨 뜻인지 조금 이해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물, 언약, 피 하면은 생각나는 장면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과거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식을 체결했던 장면이었습니다. 앞에서 이제 언약의 식사를 설명할 때 제가 인용했던 출애굽기 24장에 보면 언약의 피가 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그 언약식을 이제 하실 때에 모세가 제물을 잡고 그 피로 언약을 맺었습니다. 출애굽기 24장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아멘. 모세가 제물을 잡고 짐승을 잡고 피의 절반은 제단에 뿌리고 나머지 피의 절반은 백성들에게 뿌렸습니다.
이것은 당시 고대 사회의 언약식과 아주 유사한 면이 있었습니다. 언약을 맺으면서 피를 뿌린다는 것은요, 만약에 이 약속을 어기면 피를 흘리는 대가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아주 엄중하고 무거운 약속이자 경고였던 것입니다. 정말 목숨을 걸고 하는 약속하는 것이 고대 사회의 언약이었습니다. 이 약속을 어기는 쪽이 누구든지 간에 그는 목숨을 잃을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이렇게 시내산에서 언약의 피를 가지고 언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언약은 지켜졌을까요? 깨어졌을까요? 깨어졌습니다. 누가 이 약속을 어겼습니까? 하나님이 어겼을까요? 이스라엘이 어겼을까요? 당연히 이스라엘이 어겼습니다. 그러면 누가 목숨을 잃어야 합니까? 누가 피를 흘려야 합니까? 약속을 어긴 쪽, 이스라엘, 이 사람들이 피를 흘려야 합니다. 원래 약속한 대로, 원래 언약한 대로 약속을 어긴 사람이 피를 흘리는 것이 정의이고 공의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누가 피를 흘렸습니까? 하나님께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영이신 하나님께서는 피를 흘릴 수가 없으니까 육신을 입고 오신 그 하나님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아니, 잘못은 우리가 했는데 그 벌은 예수님께서 받으신 것입니다. 옛 언약의 그 피를 어긴 것은 우리인데 새 언약의 피를 흘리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이것은 엄밀히 말하면 정의로운 일이 아닙니다. 이건 잘못된 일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자비와 긍휼이 정의보다 더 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는 두 가지 속성이 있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요. 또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두 가지 모두 다 하나님의 속성이 맞습니다. 100% 공의로우신 하나님, 100% 사랑이신 하나님이시죠. 근데 굳이 따지자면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 중에 무엇이 더 클까요? 야고보서 2장 13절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긍휼이 하나님의 심판을 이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옛 언약에서 다 실패했는데 예수님께서 그 새 언약의 피를 흘리심으로 새로운 언약을 다시 체결하신 것입니다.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게 됐고 다시 한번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찬의 의미입니다.
성찬에 임하는 모든 사람은 오직 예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초청받은 줄로 믿습니다. 어느 누구도 자신의 의로움으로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습니다. 아무리 중요한 직분을 맡았어도, 목사라도 전도사라도 장로라도 어떠한 그 직분으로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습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아무리 오랫동안 헌신했어도 나의 의로움으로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만찬 앞에 나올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님의 긍휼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성찬의 의미에 대해서 사실은 로마 카톨릭 교회와 개신교회는 상당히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는 성찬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성찬을 통해서 공로가 주입된다고, 그 은혜가 더 주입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가톨릭에서 구원을 받으려면 공로를 쌓아야 됩니다. 공로를 쌓으려면 예배로 드릴 수도 있고 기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선행을 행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중에 아주 중요한 방법이 성찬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당에서는 매주일마다 성찬을 합니다. 왜냐하면 성찬에 많이 참여할수록 더욱더 거룩해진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성찬이 예수님의 살과 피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많이 먹으면 많이 먹을수록 더 거룩해진다고 믿습니다. 그러면은 이 성찬이 사실은 떡과 포도주인데 이 떡과 포도주가 어떻게 해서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화될 수 있을까요? 가톨릭 신학에 따르면 사제가 기도할 때 이것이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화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가톨릭 교회 안에는 사제주의가 강합니다. 성직주의, 거룩한 제사장, 신부님 이렇게 오직 사제만이 성찬을 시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신학에 따르면 사제는 예수님의 공로, 예수님의 은혜를 베푸는 중재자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옳을까요? 옳지 않을까요? 옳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중재자는 오직 한 분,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제가 기도할 때 떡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제에게는 예수님의 공로, 예수님의 그 은혜를 베풀 수 있는 권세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이제 카톨릭의 성찬 신학이고 그 정반대편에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츠빙글리, 종교개혁자 중에 재세례파 교회를 설립한 츠빙글리의 신학입니다. 신학적으로 예전적으로 재세례파는요, 카톨릭과 가장 정반대에 있습니다. 카톨릭 교회가 성찬을 너무너무 중요하게 여기고 이 성찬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은혜가 임한다고 믿는다면, 이 반대쪽 츠빙글리는요, 성찬을 아주 아주 덜 중요하게 여기고 이것은 단지 예수님의 죽음을 기념하는 상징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츠빙글리에게 있어서요, 떡과 포도주는 그냥 떡과 포도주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살과 피가 아닌 것입니다. 성찬을 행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이것을 행하여서 나를 기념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조금 직설적으로 표현하자면 츠빙글리는 성찬에 어떤 특별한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아멘. 제가 앞부분은 빨간색, 뒷부분은 파란색으로 했는데요. 앞부분, 이 빨간색은요, 카톨릭 교회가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이 떡은 예수님의 실제 몸이라는 것을 카톨릭 교회에서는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그 떡을 많이 먹으면 많이 먹을수록 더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그에 비해서 츠빙글리는 이 말씀의 뒷부분을 더 강조합니다. 성찬을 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기념하기 위해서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찬에 어떤 특별한 영적인 의미를 부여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카톨릭도 아니고요, 우리는 재세례파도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장로교회입니다. 장로교회는 존 칼빈, 종교개혁자 중에 존 칼빈의 신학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칼빈은 성찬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적 임재설을 주장했습니다. 떡과 포도주가 실제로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질적으로 보았을 때 이 떡과 포도주는 여전히 떡과 포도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떡과 포도주 위에 영적으로 임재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궁금하죠. 아니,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지금 천국에 계신데 어떻게 천국에 계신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에 임재하실 수가 있나요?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는 신성과 인성이 함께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예수님은 온전한 하나님인 동시에 온전한 인간이십니다. 맞죠? 예수님은 온전한 100% 하나님인 동시에 100% 인간이십니다. 부활하시기 전에 성육신 하실 때도 그랬고 부활하신 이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분의 인성에 따라서 그분의 부활하신 육체는 천국에 계십니다. 하지만 동시에 예수님의 신성에 따라서 그분은 온 세계, 이 우주 만물에 편재할 수 있습니다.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신성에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천국에 계신 그 예수님께서 동시에 떡과 포도주 위에 영적으로 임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은 이거죠. 언제 떡과 포도주에 임재하실까요? 카톨릭에서 말한 것처럼 사제가 기도할 때, 목사님이 다 기도할 때 그때 임재하실까요? 아닙니다. 언제 임재하시냐? 성찬을 받은 성도가 성령 가운데 믿음으로 받을 때 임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이 떡과 포도주를 받을 때 성령께서 역사하사 이 떡과 포도주 위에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찬은 믿음이 있는 세례교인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성찬을 단순히 상징, 츠빙글리처럼 상징으로만 본다면 사실 아무나 다 성찬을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떠한 교단 중에서는 아무나 상관없이 누구나 다 성찬 받으세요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신령한 예식이 아니라 단순한 기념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 같이 교회에 있는데 누구는 성찬을 받고 누구는 못 받는 건 차별이 아니냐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 안에서 믿음으로 성찬을 받을 때에만 이 안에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분명하게 죄 가운데 있으면서 성찬을 받으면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8절 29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성찬은 단지 어떤 상징이나 기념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령한 예식이고 은혜의 방편인 것입니다. 물론 성찬을 많이 한다고 해서 더 거룩해지는 것은 아니지만 이 성찬 가운데 임재하시는 예수님을 더 깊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찬을 통해서 어떠한 영적인 유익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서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시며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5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떡에 비유하는 것이 타당한 일일까요? 우리가 음식을 먹는 것과 예수님을 믿는 것 사이에는 어떠한 연관성이 있을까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그것이 나와 동화되어서 나의 일부가 됩니다. 내 안으로 들어간 그 음식은 나와 하나가 되고 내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생명의 떡으로 믿고 받아들이면 예수님께서 나와 동화되고 그 결과 내가 그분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생명을 나누는 생명적 연합관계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예수님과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그 구원을 우리에게 주기 원하시는데 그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로마서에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를 받았다는 말은요, 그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그와 함께 장사되었고 그와 함께 부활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육체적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는 뜻이 아니고요, 예수님을 믿을 때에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그분과 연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행하시는 신비로운 연합이고 총체적인 연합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이 나와 하나가 되는 것처럼 생명의 떡이신 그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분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될 때에 그분이 이루신 그 모든 것을 내가 받아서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분이 이루신 그 의가 나의 의가 되는 것이고, 그분이 받으신 그 영광이 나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 존 칼빈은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그의 것이면 무엇이든지 우리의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그 모든 것은 곧 우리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언제요? 우리가 주님을 생명의 떡으로 믿고 고백하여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성찬은 예수님과 내가 영적으로 연합하고 하나가 되는 것을 나타내는 거룩한 예식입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이 떡과 포도주 가운데 주님께서 영적으로 임재하실 것입니다. 그 떡과 포도주를 마실 때 그것은 내 몸의 일부가 되는 것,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과 내가 생명적 연합관계로 나아가서 그분이 이루신 그 의가 나의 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찬 예식을 통해서 더욱더 깊이 예수님을 만나시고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